제가 회사를 그만뒀을 때 건보료가 제일 이슈였어요. 저는 이제 부동산이 좀 많이 있으니까 건보료 폭탄 맞겠죠. 자, 그럼 답은 나왔어요. 첫 번째, 어떻게 줄여야 되냐? 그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요게 이제 가장 무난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고, 예.
신고하지 않은 증여, 뭐 국세청이 어떻게 찾아내는지.
노후 자금으로 이제 가지고 있었던 주택이었어요. 그래서 그 주택의 양도차익이 10억이었는데 잘못해가지고 7억이 세금으로 나가서 이제 노후 자금이 싹 다 없어져 버리는 케이스라서 이제 뭐 자녀한테 이게 조금씩 돈을 줬는데 괜찮겠냐. 근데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3차 필터로 가는 거예요. 앞으로 세무조사 트렌드는 가 될 거예요. 그럼 그 사람 잡는 거예요.
어, 그러네요.
되게 심플하죠. 예. 자, 그래서 사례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
우리는 뭐 노후나 재테크 관련해서 여쭤보겠는데요.
네.
은퇴하면 가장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건보료죠.
네.
사실상 뭐 소득은 없는데 이 재산 가지고 좀 지역 가입자로 바뀌다 보니까 건보료를 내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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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건보료를 줄이는 방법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이거를 좀 줄이려면은 건보료 그 체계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무슨 말이냐면 우리 대한민국 사람은 직장가입자이거나 피부양자거나 지역가입자 다르게 세 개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이제 직장가입자 같은 경우에는 급여를 내가 받거나 급여를 줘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뭐 대리 과장이거나 아니면 월급을 주는 사장님이어야 돼요. 그리고 피부양자는 직장가입자 밑에서 있는 사람이고 생계를 이제 소득이 별도 없는 사람인데, 중요한 게 뭐냐면 직장가입자 밑에 있어야 돼요.
음.
그러면 그 외 나머지 우리 수학에서 배웠죠. 여집합.
아,
여집합은 전부 다 지역가입자예요. 자, 그러면 아까 우리 운영자님이 질문 주셨는데 은퇴를 하고, 즉 근로소득이 없어지고 이제 사업소득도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 직장인이니까 근로소득이 없어졌으니까 직장가입자 아니죠?
그렇죠.
그럼 본인이 사업을 안 하면은 따로 내가 월급을 주는 사람도 없겠죠?
음,
직장가입자 아니죠? 그럼 소득이 없으면 피부양자.
음,
맞죠? 근데 뭐 별도 소득이 있어요. 뭐 연금소득이라든지 다른 사업소득이라든지 무슨 소득이 발생해버려요. 그러면 피부양자 아니죠?
네.
그럼 직장도 아니고 피부양자도 아니니까 뭐예요? 여집합. 지역가입자 빠지는 거예요. 그럼 지역가입자 빠지는 순간 본인의 모든 소득, 재산 싹 다 더해서 점수화 시켜가지고 본인이 100% 다 건보로 매겨버리죠. 그래서 이제 올라가는 거거든요. 자, 그럼 답은 나왔어요. 첫 번째, 어떻게 줄여야 되냐? 일단 피부양자 유지를 하실 수 있으면 그게 제일 좋아요. 근데 피부양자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소득이 없어야 되죠. 소득이 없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어떤 자기 자녀라든지 그 자녀가 직장 가입자여야 돼요.
음.
그 직장 가입자 밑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요게 이제 가장 무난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고, 두 번째로는 소득이 있다. 그러면 무슨 소득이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내가 뭔가 사업소득이 있다, 아니면 다른 소득이 있다, 그러면 이제 또 직장가입자 정의에 맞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피부양자 유지가 안 되고 이제 지역가입자로 빠질 가능성이 높다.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즘은 이제 100세 시대잖아요. 그래서 은퇴를 하고 나서도 계속해서 뭔가 사회활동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서 임대사업이다. 임대사업인데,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전등도 갈아야 되고 관리도 해야 되고 귀찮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집이 한 서너 채가 있는데 원룸 같은 거, 이거를 관리해주는 사람을 내가 직원을 채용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월급을 주죠. 그럼 내가 월급을 받아도 직장가입자, 줘도 직장가입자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직장가입자 유지할 수도 있어요. 그럼 건보료가 좀 많이 줄어들겠죠.
어,
그래서 그렇게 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좀 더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제 사업을 예를 들어서 온라인 마케팅을 하든지 지식 창업을 하든지, 물론 많이는 안 계시겠지만, 아니면 요즘에 해외 구매 대행 이런 거 있잖아요.
많이 하죠.
이런 것들을 개인 사업이 아니라 법인으로 해버리는 거예요.
음.
그럼 법인으로 해서 나온 수익을 나한테 월급을 주는 거죠. 100만 원, 200만 원씩.
아, 그러면 직장인 가입자가, 어,
그럼 직장가입자 또 되죠. 그럼 내가 직장가입자 유지할 수 있어요. 제가 회사를 그만뒀을 때 말씀하신 것처럼 건보료가 제일 이슈였어요. 저는 이제 부동산이 좀 많이 있으니까. 그럼 세금이 문제가 아니라 건보료 폭탄 맞겠죠.
폭탄 맞겠네. <laughs> 맞아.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직장은 다니기 싫어서 나왔는데, 그래서 나한테 셀프 월급을 준 거죠.
법인을 만든 다음에, 어, 어,
제 법인에서 이제 이렇게 빼온 거예요. 물론 이제 세금이 또 붙긴 하죠, 소득세가.
음,
근데 여러 가지를 고려해 보면은 이제 그게 조금 더 나았다.
음,
그리고 이제 이마저도 안 되면 어쩔 수 없죠. 이제 지역가입자 빠지시는 거잖아요. 소득이 있다면. 그런 경우에는 이제 본인 재산을 뭘 팔았다든지, 뭔가 줄어들었다든지, 뭐 공시가격 내려갔다든지, 그러면 적극적으로 건보료 공단에 말을 해가지고 보험료 조정을 좀 해달라.
음.
왜냐면 이제 놓치는 경우가 간혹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적극적으로 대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노후에 또 많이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증여세잖아요.
네네네. 예.
그래서 예전에 나오셔가지고 노후자금 10억 원 중에 세금 상담을 안 받아가지고 7억 원을 세금으로 낸 진짜 안타까운 그 사연을 말씀해 주셨는데, 이렇게 신고하지 않은 증여, 국세청이 어떻게 찾아내는지 사례를 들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네. 예. 네네. 예. 일단은 그때 말씀드린 그 사례는 이제 본인이 노후 자금으로 이제 가지고 있었던 주택이었어요. 그래서 그 주택의 양도차익이 10억이었는데 잘못해가지고 비과세를 또 깨진 거죠. 우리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
그래서 그 비과세가 깨지면서 양도세 중과가 돼서 7억이 세금으로 나가서 이제 노후 자금이 싹 다 없어져 버리는 케이스라서 이제 증여세는 아닌데 양도세 부분이었는데, 증여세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려면 이거를 제가 좀 말씀드릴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나라 세법은 제가 봤을 때는요, 이제 저도 이제 뭐 올 이제 상반기 때 저희 이제 모교 대학원 졸업을 했는데, 그때 이제 저희 이제 훌륭하신 교수님한테, 그리고 훌륭하신 우리 원우님들한테 이제 사례 같은 거 들으면서 제가 배웠던 게 뭐냐면 3단계로 필터가 갑니다.
오. 아,
자, 운영진님이 예를 들어서 내가 개인 이름으로 뭔가 사업을 해요.
네.
아니면 월급을 받아요. 그럼 이제 개인 소득세가 부과가 되죠. 근데 나중에 법인이 있어요. 그 법인에서 뭔가를 법니다. 그럼 법인세가 과세가 되죠. 그래서 1차적으로 소득세하고 법인세에서 걸러요. 이건 뭐 기본적인 거잖아요. 그렇죠? 자, 여기서 이제 돈이 이제 있다가 나중에 이제 특수관계자라든지 자녀, 가족들한테 넘겨주고 싶죠. 이게 부의 어떤 무상 이전이잖아요. 그래서 살아생전에는 증여, 돌아가시고 나서 하면 상속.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신고를 제대로 하는 경우도 있고 안 하시는 경우도 있겠죠. 신고하는 거에 대해서는 적정 신고했는지를 일단 봅니다. 그럼 일단 그거는 좀 딱 포착이 되죠. 근데 국세청 과세당국 입장에서 뭐가 고민이겠어요? 신고 안 한 것들 있죠.
음,
그럼 미신고한 거 잡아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다 잡을 수 있어 없어요? 못 잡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3차 필터로 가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자금 출처예요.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똑같이 사회초년생인데 A하고 B가 있는데 A는 당연히 사회초년생이니까 뭐 당연히 월세나 전세, 임차로 살고 있어요. 근데 이 녀석은 똑같이 사회초년생이고 월급도 같은데 갑자기 10억짜리, 20억짜리 집을 사는 거죠. 이상하잖아요. 그럼 과세당국 입장에서 이런 사람한테 그 돈 어디서 났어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세당국에서 그걸 밝힐 필요가 없는 거죠. 물어봐요. 그래서 이 사람이 대답을 잘하면 상관이 없고 못하면 증여세를 때려버려요.
아,
그러니까 그게 딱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3차 필터로 간다. 그래서 앞으로 세무조사 트렌드는 자금출처 조사가 될 거예요.
음,
물론 상속증여도 많이 되지만 우리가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그래서 그 시스템을 제가 하나 보여드릴 건데 여기 그림을 보시면 이게 이제 국세청에 있는 소득지출 분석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PCI 시스템이거든요. P가 이제 여기 재산이고요. C가 소비 consumption이고 I가 이제 신고 소득금액인데 이게 2009년에 있었던 보도자료예요.
오,
굉장히 오래된 거죠.
네네.
그 뒤로는 이 보도자료가 안 나오는데. 자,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어떤 사람의 재산하고 소비, 재산 증가액하고 소비 지출액을 다 플러스를 해요. 플러스 값으로. 그리고 신고 소득 금액을 마이너스로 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가 기본적으로 5년치를 봐요. 그럼 어떤 사람이 5년 동안 재산, 부동산이, 주식이 20억이 늘었다. 소비는 10억을 했다. 그럼 벌써 플러스 30이죠. 근데 신고한 소득 금액이 1년에 이렇게 해가지고 5억밖에 없다. 그러면 30 마이너스 5니까 25가 플러스 값이 되죠. 그럼 최종적으로 나온 값이 플러스 값이고 이게 크면 클수록 탈루 혐의 금액으로 가버려요. 그럼 대한민국 평균에 뭐 30대, 40대 남자, 여자 딱 나오겠죠, 값이.
음,
그래서 평균 값이 뭐 5억이다. 근데 어떤 사람이 20억, 30억이다. 이거 이상하잖아요. 그럼 그 사람 잡는 거예요.
음, 어, 그러네요.
되게 심플하죠. 예. 자, 그래서 사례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 이게 이제 2009년에 있던 자료예요. 그래서 이제 물가 상승 같은 걸 좀 약간 감안하셔서 좀 보셔야 되는데, 어디 중소기업 대표 이사님이셨어요.
네.
제 기억으로.
음,
5년 동안 재산 증가가 30억 7천 정도가 늘어납니다.
네.
고가 주택에서 아파트에서 살고 계셨거든요. 그리고 소비 지출액이 8억 3천인데 이때 소비 지출액 잡히는 게 뭐냐면 해외여행.
음, 아,
가족이 7명인데 5년 동안 137회인가 가요.
<laughs> 아니,
아니, 그거 다 잡히잖아요. 그 출입국 관리 그걸로.
아니, 137회를 가면 그냥 해외여행 간 게 아니라 가끔 한국에 오고네요, 진짜.
예, 예. 예, 그렇죠.
<laughs>
예. 자, 그래서 이거 플러스 값 더해보니까 얼마예요? 거의 한 39억 정도가 되죠.
음.
근데 신고한 소득금액 보니까 월 500.
아,
연봉, 뭐, 월 500이니까 연봉 한 6천인가? 그리고 5년 동안 3억밖에 신고 안 한 거예요.
음, 어,
그러면 플러스 값에서 마이너스 값 빼니까 탈루 혐의 금액이 36억 나오죠.
이야, 많이 이상하네요.
이거 이상하잖아요. 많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어, 음,
당연히 이제 국세청도 놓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물어봐요. 어떻게 된 거예요? 라고 하니까 대답을 잘 못하겠죠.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편법증여라든가 탈루 혐의 금액에 때려버리는 거예요. 이게 2009년 버전이고 최근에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 이 사람 편법증여 플러스 아까 대표이사라 그랬잖아요.
네.
사업체까지 같이 동시조사 들어가 버려요.
아,
그래서 제가 아는 분도 병원장님이신데 자녀한테 이렇게 하셨다가 증여세뿐만 아니라 거기 병원이 털렸어요.
오, 오,
그래서 뒷목 잡고 쓰러졌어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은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기반으로 돼 있기 때문에 가끔 이제 뭐 이런 질문 많이 하시죠. 뭐 자녀한테 이게 조금씩 돈을 줬는데 괜찮겠냐. 근데 아무도 모르는 게 예를 들어서 극단적으로 자녀가 그걸 다 그냥 뭐 먹고 쓰는데 그냥 써버렸어요. 그럼 여기 값이 안 나타나잖아요.
안 나타나죠.
뭐 해외여행 간 것도 아니고 현금 영수증 발행하는 것도 좀 나올 수 있겠지만 잘 안 나타날 수 있어요.
음,
근데 부모 마음이 그게 아니잖아요. 이거 잘 모아놔서 뭐 우량주를 좀 사든지 배당주를 사든지 뭐 부동산 좀 가지고 있든지 보통 그러잖아요. 그러면 여기 플러스 값 재산 증가율로 나타나요.
음,
그럼 결국에는 너무 이제 과하면 들여다보는 거죠. 좀 이상합니다, 선생님. 어떻게 된 건가요? 라고 물어봐요. 그게 3차 필터예요.
아,
그럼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점점 더 그게 좀 촘촘하게 되지 않을까. 그래서 결국에는 성실 신고 납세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여기 표로 보면 좀 힌트가 나오죠. 내가 이 대상자에서 안 걸리는 게 좋잖아요. 1차적으로. 내가 소명을 제대로 한다고 하더라도 안 걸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쵸, 그게 가장 베스트죠. 네네.
두 가지밖에 없잖아요. 플러스 값을 낮추거나 저 마이너스 값을 크게 하거나.
음,
어떤 거 아시겠어요? 전 마이너스 값을 크게 할 거예요.
그게 낫겠네요, 사실.
예, 그냥 많이 벌고 많이 세금 내는 게 <laughs> 낫습니다.
예. 네. 아, 음,
그냥 세금 많이 내면 많은 부분들이 좀 해결이 됩니다.
음,
예, 그래서 이 표만 보더라도 많은 거를 우리가 유추할 수 있다. 네.
음.
그렇습니다.
맞는 생각을 하게 하는.
네, 맞아요. 굉장히 제가 보면 볼수록 이 모델링이 너무 좋아요.
아, 간단한데 강력한.
그렇죠. 되게 심플하니까 좋고, 두 번째는 결국 사람의 심리가 저 재산 증가 소비 지출하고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음, 아,
그럼 나중에 언젠가는 저게 플러스 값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 게다가 5년치를 보기 때문에 당장 어떻게 뭘 할 수가 없어요.
어, 음,
과거 5년치를 보니까 누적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것도 전수조사를 다 하는 게 아니라
예. 거의 불가능하니까.
이렇게 해서 특히나 좀 값이 좀 말도 안 되는 그 상위를 가지고 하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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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차피 이상치 값으로 하는 거고, 우리가 행정력이 아직은 전수조사를 다 하거나 뭐 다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뭐 저도 그냥 수업 때 들은 거긴 하지만 일정 수준 그게 있대요. 왜냐하면 세무공무원분들도 굉장히 바쁘신 분들이고 또 굉장히 고급 인력들인데 좀 이렇게 좀 적은 금액 하려고 다 투입되면 좀 어떻게 보면 인력 낭비잖아요.
아.
그래서 어느 정도 선으로 이렇게 좀 해서 간다고 하기 때문에 워낙 뭐 소액이면은 좀 넘어갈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도 된다는 건 아니지만, 근데 좀 이게 본인 이제 과하다, 너무 값이 크다 그러면은 리스크가 이제 올라가는 거죠.
음. 알겠습니다. 돈 많이 버신 분들 <laughs> 잘 참고를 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네네. 네.